여러분, 오늘도 골든에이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인생의 후반전을 더 빛나게 만드는 지혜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잠시 마음을 멈추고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해봤을 그 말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다음에 해야지. 얼마 전 육십팔 세 김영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오 년 동안 매일 아침 일기를 쓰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러면서 꺼내 보인 건 첫 페이지만 채워진 일기장이었다고 합니다. 내년엔 꼭, 다음 달엔 꼭 이라는 말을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김영희님의 목소리엔 후회가 묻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 개월 뒤 그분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손에 들린 건 가득 채워진 일기장이었고 표정은 놀랍도록 밝았다고 합니다. 뭐가 달라진 거예요? 누군가 묻자 그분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다음에라는 말을 버렸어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공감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왜 미루게 될까요? 다음에 해야지. 이 네 글자가 우리 인생에서 훔쳐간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새해 첫날 다이어리에 적었던 계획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운동 시작하기, 건강검진 받기, 오래된 친구에게 연락하기. 그 계획들은 지금 어디쯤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미루는 이유가 게으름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게을러서 미루는 게 아닙니다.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미룹니다. 준비가 덜 됐다고 느껴서 미룹니다. 실패할까봐 두려워서 미룹니다. 심리학에선 이걸 자기보호형 미루기라고 부릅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실패할 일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사이 시간은 흘러갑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벌써 끝나가네. 이 말을 올해만 벌써 몇 번이나 하셨습니까? 그리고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똑같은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미루는 동안 세상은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옆집 할머니는 요가를 시작했고 동창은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오늘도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다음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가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날씨가 좋아지면, 건강이 좋아지면, 시간이 생기면. 하지만 완벽한 타이밍은 오지 않습니다. 타이밍은 만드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미루지 않는 사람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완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작은 시작을 선택합니다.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 하나를 합니다. 이걸 일 센티미터 실행법이라고 부릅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오늘 오 분만 걷습니다. 책을 읽고 싶다면 오늘 딱 한 페이지만 읽습니다. 일기를 쓰고 싶다면 오늘 한 줄만 씁니다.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하루 오 분 걷기를 삼십 일 하면 백오십 분입니다. 한 페이지 읽기를 삼십 일 하면 한 권의 책을 읽습니다. 한 줄 쓰기를 삼십 일 하면 한 달치 일기가 완성됩니다. 작은 것들이 모이면 거대한 변화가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시작부터 너무 크게 시작하려 한다는 겁니다. 매일 한 시간씩 운동해야지. 하루 백 페이지씩 읽어야지. 이런 계획은 삼 일을 못 갑니다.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딱 오 분만 해보자. 오 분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분을 하다 보면 십 분이 됩니다. 십 분을 하다 보면 어느새 삼십 분이 됩니다. 시작이 반이 아닙니다. 시작이 전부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목표를 최대한 작게 쪼개십시오. 운동하기가 아니라 오 분 걷기로 만드십시오. 책 읽기가 아니라 일 페이지 읽기로 만드십시오. 너무 작아서 실패할 수 없을 정도로 작게 만드십시오.
둘째, 시간을 정하십시오. 아침 일곱 시에 걷는다. 저녁 아홉 시에 읽는다. 구체적인 시간이 정해지면 실천 확률이 높아집니다. 막연한 언젠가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셋째, 기록하십시오. 달력에 체크 표시를 하든 수첩에 적든 방법은 상관없습니다. 실천한 날을 표시하십시오. 체크 표시가 늘어날수록 동기부여가 됩니다. 넷째, 완벽을 버리십시오. 하루 빠졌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다섯째, 누군가에게 말하십시오. 가족에게든 친구에게든 나 이거 시작했어 라고 말하십시오. 말하는 순간 책임감이 생깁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집니다. 배우자와 함께, 친구와 함께, 자녀와 함께. 우리 같이 걷자, 우리 같이 읽자. 함께하면 더 쉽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챙겨주면 됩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다면 스스로에게 말하십시오. 오늘도 잘했어. 한 걸음 더 나아갔어. 스스로를 격려하고 응원하십시오. 작게, 구체적으로 기록하며 완벽하지 않게 함께. 이것이 미루지 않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이제 나이가 너무 많아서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몇 살이 너무 많은 나이입니까? 예순 살입니까? 일흔 살입니까? 여든 살입니까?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면 내년엔 더 많아집니다. 십 년 뒤엔 더더욱 많아집니다. 그러니 지금이 가장 젊은 때입니다. 팔십일 세에 에베레스트를 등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구십 세에 마라톤을 완주한 사람이 있습니다. 백 세에 책을 출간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나이를 핑계 삼지 않았을 뿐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우리 뇌는 생각보다 유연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울 수 있고 시작할 수 있고 변할 수 있습니다. 단지 못한다고 스스로 한계를 정할 뿐입니다. 그 한계를 걷어내십시오. 해볼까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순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당신을 정의하는 건 나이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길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미루면서 보내기엔 너무 짧고 시작하면 이룰 수 있는 게 많다는 뜻입니다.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하루 더 나이를 먹습니다. 그러니 가장 젊은 오늘 시작하십시오. 작년에 못한 것, 올해 초에 다짐했던 것, 지난달에 미룬 것. 그 모든 것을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달력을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아무것도 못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두 달이면 충분합니다. 두 달이면 육십 일입니다. 육십 일 동안 매일 작은 것 하나씩만 해도 예순 개의 변화가 생깁니다. 육십 일 동안 매일 십 분씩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달라집니다. 육십 일 동안 매일 한 페이지씩 책을 읽으면 두 권은 읽습니다. 육십 일 동안 매일 한 명씩 연락하면 예순 명과 다시 연결됩니다. 육십 일 동안 매일 감사일기를 쓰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작은 것 같지만 쌓이면 거대한 변화가 됩니다. 작은 변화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루 십 분 걷기가 뭐가 대단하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분이 한 달이면 삼백 분입니다. 삼백 분이면 다섯 시간입니다. 일 년이면 예순 시간입니다. 하루 한 페이지 읽기가 별거 아닌 것 같습니까? 하지만 한 페이지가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두꺼운 책 한 권은 충분히 읽습니다.
하루 한 줄 일기가 의미 없어 보입니까? 하지만 한 줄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줄입니다. 일 년간의 삶이 기록으로 남습니다. 작은 것들이 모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강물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한 방울, 한 방울 물이 모여 강이 됩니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는 작은 실천 하나가 모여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 그러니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작은 것이 쌓여 큰 것이 됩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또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새해가 됐을 때 이미 이 개월치의 결과를 갖고 있습니다. 남들이 올해는 꼭이라고 말할 때 당신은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시작하는 사람의 힘입니다. 내년에는 꼭이라는 말을 올해 안에 끝내십시오. 내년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을 붙잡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을 그냥 보내지 마십시오. 남은 두 달을 변화의 시작점으로 만드십시오. 올해도 아무것도 못했네가 아니라 올해 마지막에 뭔가를 시작했어 라고 말할 수 있게 하십시오. 그 시작이 이천이십육 년의 당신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지금이라는 단어엔 마법이 있습니다. 내일이 아닌 지금, 다음 주가 아닌 지금. 지금 시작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육십 대의 대학에 다시 들어간 분들이 있습니다. 칠십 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한 분들이 있습니다. 팔십 대에 운동을 시작해서 건강을 되찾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지금이라는 단어를 선택했을 뿐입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의지입니다. 그리고 그 의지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 이것 하나만 해보자는 작은 결심입니다. 작은 결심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김영희 님이 그랬습니다. 오 년 동안 미루던 일기를 어느 날 단 한 줄을 쓰면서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다. 딱 이 한 줄이었습니다. 완벽한 일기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그 불완전한 시작이 삼 개월 뒤 가득 찬 일기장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한 줄을 썼습니다. 그 다음 날도 한 줄을 썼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일기는 습관이 됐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일기장이 가득 찼습니다. 변화는 극적으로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작은 것들이 쌓이면서 옵니다. 완벽을 버리십시오. 시작을 택하십시오. 불완전한 시작이 완벽한 기다림보다 낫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친구에게 전화하십시오. 그동안 잘 지냈어 라는 한마디면 됩니다. 미뤄뒀던 건강검진 예약을 하십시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집 앞을 십 분만 걸어보십시오. 신발만 신으면 됩니다. 서랍 속 책을 꺼내 한 페이지만 읽어보십시오. 책을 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만 오늘 하십시오. 그러면 오늘은 어제와 다른 날이 됩니다. 내일도 작은 것 하나를 하십시오. 그러면 내일도 오늘과 다른 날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쌓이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언젠가를 오늘로 바꾸십시오. 다음에를 지금으로 바꾸십시오. 그 순간 당신의 인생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김영희 님의 일기장처럼 당신의 인생도 지금부터 채워질 수 있습니다. 한 줄씩, 한 걸음씩, 하루하루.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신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시작한다면 새해를 맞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당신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아직 두 달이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직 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계속하는 겁니다. 멈추지 않는 겁니다. 천천히 가도 좋습니다. 다음에 해야지라는 말 대신 지금 한다는 선택. 그 작은 차이가 일 년 뒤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이도 환경도 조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는 단어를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오늘까지 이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며 사랑합니다.